지난 주일에는 예수의 얼굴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드릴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구약의 시편 백십구 편 가운데 한 부분을 봉독했습니다. 이 시편은 아주 유명한 시편입니다. 율법의 시편이라는 별명이 붙어 있습니다. 히브리 말에는 스물두 개의 알파벳 문자가 있어요. 시편 백십구 편은 그 스물두 자를 따라서 이십이 부분으로 나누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부분이 팔 절씩 되어 있어서 전체가 백칠십육 절이에요. 성경 말씀 가운데 가장 긴 장에 속합니다. 여기에는 율법, 즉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한 것인가를 증거하는 노래가 나와 있습니다. 그야말로 모든 정성을 다해서 율법을 노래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 시편 가운데서 이스라엘의 종교가 어떠한 종교인가를 우리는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 율법의 별명만 하더라도 한 절 한 절 다 어, 새로운 별명이 있어요. 여호와의 법, 여호와의 증거, 주의 도, 주의 법도, 주의 율례, 계명, 주의 말씀, 주의 계명, 주의 의로운 율례, 주의 법 등등 여러 가지 별명들이 동원되어서 무려, 무려 그 별명만 하더라도 열 가지가 넘고 매 절에 교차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얼마나 간곡한 시편인지 모릅니다. 이 시편 가운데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니이다 라는 말씀이 있어요. 신약의 말씀은 사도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모른다고 부인한 후에 닭 울음소리를 들으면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한 아주 유명한 사건입니다. 이 본문 가운데서 주의 말씀을 기억하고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했다고 기록되고 있어요. 베드로가 통곡한 그 사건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깨닫고 통곡한 사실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처음 믿는 어떤 학자가 성경을 읽어내려가면서 신약을 몇 번 계속해서 통독한 후에 처음으로 성경을 통독한 소감을 기록한 글을 읽어보았습니다. 처음에 마태복음 일 장을 보는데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야곱이 열두 형제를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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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계속해 내려가니까 이게 무슨 뜻이야? 이거에 무엇 때문에 성경이 될 수 있을까? 재미가 없다. 거의 넌센스다. 그렇게 느꼈다는 겁니다.
조금 더 들어가서 이제 이 장, 삼 장, 사 장, 오 장에 들어서니까 뭐예요? 산상보훈이 나오는데 산상보훈을 읽는 가운데 그 속에 있는 깊은 교훈의 말씀에 이 경의를 금치 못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이 갈릴리 언덕에서 돌아가신 십자가의 사건과 부활의 사건에 가서는 오히려 심오한 신비감에 넘쳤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복음서가 다 끝나고 사도행전이 끝나고 서신 가운데 바울 서신을 읽어가는데 너무나 심오한 진리의 말씀에 그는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서신이 끝나고 마지막 요한계시록에 들어갈 때에 세상의 마지막 그 신비한 종말을 바라볼 때 신비하다거나 경이롭다거나 그런 것은 오히려 두려움을 느꼈다고 기록한 것을 보았습니다. 처음에는 대단히 재미가 없었는데 얼마 가지 못해서 거기에서 경이를 느꼈고 그 다음에 신비한 감회에 젖었고 그 다음에 깊은 진리의 말씀에 감탄했고 마지막에 하나님의 대심판대 앞에서 두려움을 느꼈다고 합니다. 아마 그분은 성경을 처음 읽어보았지만 성경 말씀을 아주 꼼꼼하게 말씀을 묵상하면서 성경을 읽어본 사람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아무런 생각 없이 성경을 그냥 암송하거나 그냥 지식만으로 읽을 때가 너무나 많이 있는 줄로 생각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을 읽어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창조가 말씀으로 이루어졌고 그 다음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성육신하셔서 세상에 오셨고 그렇게 육신이 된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 우리를 위해서 대속하셨습니다. 이 대속의 사업도 말씀으로 하셨다는 그런 뜻입니다. 장차 세상의 마지막에 대심판이 이루어지겠는데 그때에도 말씀으로 천지를 심판하신다고 하셨어요. 우리의 신앙의 대상자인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말씀이고 천지 창조가 말씀으로 이루어졌고 대속의 사업이 말씀으로 이루어졌고 심판도 말씀으로 이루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야말로 우리 기독교는 말씀의 종교라고 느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말씀의 참된 뜻을 알지 못한다면 기독교가 어떠한 것이냐 하는 것을 우리가 또한 알지 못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시간에 첫째로 생각해 볼 것은 회개의 기준이 되시는 주님.
그 주님의 말씀이라. 이제 우리가 봉독한 말씀 가운데 말씀과 우리의 신앙이 어떠한 관계가 있는지 몇 가지 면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사도 베드로가 회개하는 순간을 표현하기를 예수의 말씀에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나서 밖에 나가 심히 통곡하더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베드로의 회개하는 내용은 아주 유명한 회개입니다. 전설에 의하면 그가 로마에 가서 설교할 때 늘 이 말을 되풀이하면서 설교했다고 합니다. 그가 새벽마다 잠이 깨서 닭 우는 소리를 들으면 옛날 자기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했던 그 사실을 상기하면서 눈물을 흘렸다는 그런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어떻게 회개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어떻게 어떻게 하리라 하심이 기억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더라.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입각해서 회개했다는 겁니다. 왜 베드로가 그리스도를 모른다고 부인하는 큰 실수를 범했던 것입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무시하다가 무관심하다가 죄를 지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내가 나를 세 번 모른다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실 때 베드로는 즉각 반항합니다. 내가 주와 더불어 옥에 갇히기를 결심하고 죽기를 결심했는데 왜 내가 주를 모른다고 하겠습니까? 그런 일은 없을 것입니다. 그는 대단히 이 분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반항을 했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는 더 이상 말씀이 없으셨습니다. 그때 베드로의 말은 솔직한 말이었다고 믿습니다. 자기 마음속에 있던 솔직한 자기의 심정이었다고 생각됩니다. 내가 주님을 모른다고 하다니 죽을지언정 그럴 수는 없는 것이다. 적어도 내가 수제자 베드로인데 그렇게 하다니. 이 베드로는 자기를 믿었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무시했습니다. 무관심했어요. 그런데 그날 밤에 우리 주님은 잡혀가셨어요. 끌려간 곳에 들어가 보니까 모든 상황이 뒤바뀌어져 있습니다. 도무지 정신을 차릴 수가 없어요. 자기가 한 말도 잊어버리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도 잊어버리고 자기도 알지 못한 채 그 상황에 끌려가다가 그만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모른다고 부인해 버렸어요. 그때 어디선가 닭 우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그때 자다가 깬 것처럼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내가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모른다 할 것이다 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너무나 정확한 거예요. 한 말씀도 틀리지 않았어요. 정확하게 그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자기 말은 어떻게 됐습니까? 주와 같이 옥에 갇히기도 하고 죽기도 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주를 모른다고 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했지만 갇히기는 뭐 갇혔으며 죽기는 뭘 죽었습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고 주를 모른다고 해버렸으니 자기의 말은 전적으로 가치가 없었습니다. 이 사도 베드로의 마음이 무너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한마디 한마디 어김없이 자기 앞에 다 이루어졌습니다. 이 가치 없는 자기의 말과 절대적인 가치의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대조해 볼 때 이 통곡하지 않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더라. 여기에 사람이 왜 범죄합니까? 어떻게 사람이 회개합니까? 하는 그 과정을 우리에게 잘 설명해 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범죄자의 심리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무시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무관심합니다. 그때 우리가 범죄자가 되는 거예요. 회개자의 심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높여요. 그 말씀을 상기합니다. 그 말씀에 절대적인 권위를 둡니다. 그때 우리가 회개할 수 있다고 믿어, 믿습니다. 국가적인 법도 그래요. 나라에서 사람들이 범죄할 때 왜 범죄를 해요? 나라의 법을 무시하다가 범죄합니다. 그런 법이 있기는 하지만 그것이 내게 어떻게 하겠어? 내가 죄를 지은 줄 누가 나를 잡아, 잡아가겠고 이렇게 막연히 법을 무시하다가 범죄하고 옥에 갇히게 됩니다. 우리가 법을 두려워하고 그 법을 존중하게 된다면 아마 범죄 가운데 빠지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디엘 무디의 말을 생각해 보면 이 성경 말씀이 사람들로 하여금 죄 짓는 길을 막아줄 것이다. 반대로 범죄하는 길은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는 길을 막아버릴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성경 말씀에 충실하면 범죄에서 멀어지고 범죄에 가까우면 성경에서 멀어지는 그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공들인 효과가 어디에 있습니까? 신앙의 공들인 효과라는 것은 죄를 짓지 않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죄를 지은 후에 올바르게 회개하는 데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도 안 믿는 사람처럼 잘못을 저지를 때가 너무나 많아요. 범죄할 수 있어요. 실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안 믿는 사람들은 자기의 부족과 잘못을 깨닫지를 못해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우리가 빨리 깨닫고 회개하는데 신앙의 공들인 효과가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빨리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예수를 잘 믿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그때 우리의 표준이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단순히 자기의 생각과 상식에 비추하는 것은 참된 회개가 아니라는 거예요. 남이 하니까 따라하는 것도 참된 회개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에 비추어 보아서 하는 것이 올바른 회개인 줄로 생각합니다. 어떤 성자와의 대화 가운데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이 무엇입니까? 죄인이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것이다. 가장 추한 것이 무엇입니까? 신자가 믿음에서 후퇴해 가는 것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가장 아름다운 일은 우리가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그런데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것을 어떻게 한다는 말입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비추어서 회개하는 것이 진정한 회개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우리 삶의 중심이 되는 주님의 말씀이에요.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 가운데 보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는 말씀이 있어요. 옛날 전기가 나오기 전에 밤길을 갈 때 초롱불을 들고 다녔어요. 불을 켜고 가야만 길을 올바르게 볼 수 있고 어디에 부딪혀서 넘어지지 아니하고 구덩이에 빠지지 않고 해로운 길을 피해 올바른 길을 찾아갈 수가 있습니다. 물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내 발의 등불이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고 있습니다. 나를 위험한 길에서 막아주고 있습니다. 옛날에 큰 도시의 가로등은 전기로 하는 것이 아니고 기름을 얹어서 불을 켰어요. 밤이 되면 불을 켜는 사람들이 긴 막대기를 가지고 불을 켜려고 쭉 다닙니다. 막대기 끝에 불을 붙여서 그 높은 등에 불을 하나씩 하나씩 붙여나갑니다. 저 원거리에서 높은 언덕에서 내려다보면 물론 불 붙이는 인부의 얼굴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불이 붙어가는 모양을 보아서 그 사람이 어디쯤 있다, 어디로 가고 있다는 사실을 짐작할 수 있다는 말을 들어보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 가운데 살아갈 때에 이 말씀이 우리 생활의 중심이 될 때 우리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우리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넓은 광야길을 행진해 나갈 때 하나님이 주신 십계명이 들어있는 법궤를 중심으로 해서 그들은 행동을 했어요.
예를 들면 어떤 곳에 진을 칠 때는 한가운데 법궤를 둔 성막을 레위인들이 지킵니다. 그 다음에 법궤를 중심으로 해서 동서남북으로 세 지파씩 진을 쳐서 이 법궤를 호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들이 행진해 나갈 때에는 한가운데다 법궤를 두고 앞에 여섯 지파, 뒤에 여섯 지파가 위치하여서 그들은 행진해 나갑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있는 법궤가 그들의 생활의 중심이었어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머물든지 행진해 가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이 우리 생활의 중심이 되고 우리 생활의 등불이 되고 우리의 길에 빛이 되어야 한다고 믿어, 믿습니다. 선교사 리빙스턴이 아프리카에서 복음을 증거할 때에 참으로 어려운 일들이 많이 예, 만났어요. 그 모든 어려움을 다 극복해 나가면서 그는 아프리카의 위인이 된 줄로 믿습니다. 어떤 분이 그에게 질문하기를 그 숱한 어려움을 어떻게 이겨냈습니까? 그 비결이 무엇입니까? 라고 했을 때 리빙스턴이 대답하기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이 나의 비결이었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극히 어려울 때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마음 가운데 생각할 때에 모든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새 힘을 얻습니다라고 했다고 합니다. 중국에 들어가서 선교했던 이 허드슨 테일러는 일생을 통해서 두 가지 말씀이 늘 그의 마음속에 빛이었다고 합니다. 하나는 사무엘상 십 장 십이 절의 에벤에셀, 여호와께서 나를 이곳까지 인도하셨다는 말씀입니다. 또 하나는 창세기 이십이 장 십사 절에 여호와 이레, 여호와께서 산에서 준비하셨다는 말씀입니다. 나를 중국까지 인도하신 분이 여호와시다. 에벤에셀, 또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준비하실 것이다. 여호와 이레, 이 두 말씀을 늘 마음 가운데 상기하면서 어려움을 극복해 나갔다고 합니다. 미국의 이 독립사령관이었고 미국의 초대 대통령이었던 워싱턴은 교회 생활에 충실했다고 합니다. 어떤 일을 만나든지 주일 예배에 참석하는 것을 등하지, 등한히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심지어 어떤 때는 주일날이 되면 많은 분들이 찾아오곤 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손님이 많이 와도 그는 그냥 교회에 갔다고 합니다. 그는 손님들이 찾아오면 그들에게 묻기를 오늘 주일이니까 교회 가서 예배를 드려야겠습니다. 여러분들 나와 더불어 교회 가서 예배 드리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권했다고 합니다. 대통령의 말인데 누가 감히 거역하겠습니까? 하겠습니까? 안 믿는 사람들도 다 같이 따라가서 예배를 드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일이 되면 많은 사람들을 거느리고 교회 가서 예배에 참석합니다. 누가 워싱턴을 평하기를, 워싱턴으로 하여금 이 주일 예배에 참석하는 것을 막을 자는 아무도 없다.
어떠한 일도 막아내지 못한다 라고 했다는 이야기가 남아있습니다. 워싱턴은 말하기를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에 참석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지 아니한다면 미국의 대통령직을 수행해 나갈 수가 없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독일의 철혈 재상이라고 불리는 비스마르크는 내가 주님의 거룩한 말씀을 기억하지 아니하면 단 오 분도 독일의 재상이 될 수 없다고 말한 적이 있어요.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이 그 발의 등불이 되고 그 길의 빛이 되었습니다. 이 말씀의 중심으로 그들은 살았고 모든 일을 했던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에 관해서 단순히 지식으로만 간직해서는 안 됩니다. 이 성경의 내용을 아무리 많이 안다고 해도 유사시에 우리의 생활 속에 그 말씀이 역사하지 못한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참으로 그것이 우리의 삶의 빛이 되고 내 발의 등불이 되고 나를 인도해 주는 말씀이 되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주의 말씀은 뭐예요? 구원의 보증이 되어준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말씀은 우리의 구원의 확고한 보장이 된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육 장 삼십칠 절 말씀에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어 쫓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얼마나 든든한 보장입니까? 주님께 나오는 자를 결코 주님께서 내버리지 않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에 말씀하시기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라고 하셨습니다. 얼마나 간곡한 보장의 말씀입니까? 에베소서 삼 장 십이 절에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하나님께 당당히 나아감을 얻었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겨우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억지로 들어가는 것도 아닙니다. 당당하게 구원의 거룩한 세계에 들어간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구약성경과 신약성경을 생각해 볼 때에 아, 예수님께 나오는 사람들이 진심으로 하나님께 기도한 사람들이 거부를 당한 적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예를 들면 구약에 보니까 열왕기상 이십일 장에 아합 왕은 가장 악한 왕으로 이름나 있는 왕이었어요. 아내 이세벨의 말을 듣고 바알 숭배를 하고 갖가지 죄를 지었는데 나봇이라고 불리는 사람의 포도원을 빼앗기 위해서 이세벨이 간교하게 죄 없는 나봇에게 죄를 뒤집어 씌워서 그를 돌로 쳐 죽여버리고 그 포도원을 빼앗은 사건이 있어요. 아합이 그 포도원을 취하기 위해 내려갈 때 선지자 엘리야를 만납니다. 엘리야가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전해주었어요. 내가 무죄한 피를 흘리고 이런 악을 행하였으니 너와 네 온 집이 다 멸망할 것이다. 그런데 이 말을 들을 때 아합은 이상하게도 이 겸비한 태도를 취합니다. 왕복을 벗어버리고 굵은 베옷을 입고 걸음을 걸을 때도 가만, 가만히 걷고 아주 겸허한 태도를 취했어요. 그러니까 즉각에 하나님께서 다시 엘리야를 보내어 말씀하시기를, 내가 나한테 이렇게 겸비하였으니까 내가 네게 내리기로 한 벌을 너희 시대에는 임하지 않게 할 것이다. 후대에 임하게 할 것이다 라고 하시며 심판을 연기하신 사건이 나옵니다. 아합과 같은 극악한 극악무도한 사람도 한번 그렇게 겸비한 태도를 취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용서해 주셨다는 말씀. 이 신약의 누가복음 이십삼 장에 보니까 십자가에 달린 한 강도가 마지막에 우리가 이렇게 죽는 것은 우리의 행함에 마땅하지만 이 예수는 그 행함에 조금도 잘못된 것이 없느니라고 하면서 자기의 죄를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인정하고 그 다음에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주님께 간청할 때에 주님은 그 무거운 입을 열어서 대답하시기를 오늘 내가 너와 더불어 낙원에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하나님께 구한 자가 거부당한 적이 없습니다. 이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든든한 보장이 된다고 믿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우리의 구원을 확신할 수가 있습니까? 오직 성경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말씀입니다. 제 생각에는 약속을 하고 약속을 어기는 것은 사람만이 하는 일이라고 생각돼요. 사람 외에는, 사람 외의 세계는 그런 것이 없어요. 외국 격언에 자연은 속이지 아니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자연은 곱고 속이는 법이 없어요. 농부들이 정성을 많이 들이면 수확을 많이 하게 되고, 정성을 적게 들이면 이 수확하는 것이 적게 나오고, 콩을 심으면 뭐가 나와요? 콩이 나오고, 팥을 심으면 팥이 나와. 자연은 속이는 법이 없어요. 동물의 세계는 보다 더 열등하지만 속이는 법이 없어요. 동물은 안팎이 다른 것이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예요? 사람의 문제. 사람만이 속여. 안과 이 바깥이 달라. 말은 우로 하고 행동은 좌로 행하고 안팎이 다를 때가 너무나 많이 있어요. 자연계를 바라볼 때에 속이는 것이 없고 동물계를 바라볼 때에도 속이는 것이 없는데 그 자연과 동물을 지으신 하나님의 세계에 속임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세계에 위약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이 확실하게 우리 구원의 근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구원의 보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로마에 가면 이 공평전이라고, 공평전이라 불리는 큰 건물이 하나 있습니다. 이 건물은 건축에서 특수한 건축물로 이름나 있습니다. 이 건물 속에 들어가면 무언지 모르게 도무지 균형이 잡히지가 아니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곧장 집이 무너져 오는 감을 느껴. 천장이 내려오고 벽이 앞으로 쏟아지는 듯한 착각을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어디를 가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이 넓은 건물 가운데 한 지점에만 가면 그 지점에 가서 서 있으면 그런 것이 없다는 거예요. 아주 전체 건물이 균형이 잡혀 어, 있다는 겁니다. 안정되어 있고 든든해 보입니다. 그래서 건축물로서 유명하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서 세상을 바라볼 때 참 불안스러울 때가 너무나 많아요. 티비를 보아도 뉴스를 봐도 경제를 봐도 무엇을 보아도 그렇습니다. 뭔가가 자꾸 우리 앞에 무너져 오는 감을 느끼게 합니다. 이 세상의 균형이 무너지고 곧장 파멸을 당할 것 같은 그런 마음의 위기를 느낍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 지점을 알아서 서 있기만 한다면 모든 것이 균형이 잡혀 있습니다. 불안이 없다는 겁니다. 공포가 없습니다. 전부가 안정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지점이 어디겠습니까? 바로 성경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주님의 거룩한 말씀을 묵상할 때에, 이 말씀에 충실할 때에 우리 앞에 아무런 불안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균형이 잡힙니다. 모든 것이 안전합니다. 우리 입에서 찬미가 나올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의 신앙생활에 절대적인 위치를 차지합니다. 우리가 회개할 때에도 이 말씀 위에 회개해야 되겠고, 인생의 모든 삶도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살아야 되겠고, 우리의 거룩한 구원의 세계도 이 말씀을 토대로 해서 우리 구원을 확실하게 붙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의 생명의 원동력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